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도 마찬가지로 안내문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번에는 일치하는 것을 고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선지 그리고 내용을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처음으로 개최되는 축제이다. 네, 한번 일치하는지 보겠습니다. It is the eighth annual Summer Cartoon Festival. 네, 여덟 번째 매년 개최되는 Summer Cartoon Festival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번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진행된다. The festival drew a lot of visitors last year. 마찬가지로 작년에 굉장히 많은 참여자들이 이렇게 이끌렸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Why not be one of them this year? 올해에 이 참여자 중에 한 명이 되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하고 있고요. Dates, 날짜는 July fifth to sixth. 칠월 오 일부터 육 일까지 진행이 되네요. 시간은 언제냐면은 time nine a m to six p m. 오후 일곱 시가 아니라 여섯 시에까지 진행이 됩니다. 상급자를 위한 만화 그리기 수업이 있다라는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place 장소는 Maryville Park라고 하는 곳이고요. Featured events 네, 활동들은 뭐가 있냐면 Cartoon drawing classes for beginners only. 네, 초급자들만을 위한 이 만화 그리기 수업이 있습니다. 상급자가 아니었죠. 사 번 보시면은 face painting 행사가 있다. 네, face painting by cartoonists. 네, 만화가들에 의한 face painting이 있네요. 그러면 일단 사 번 체크해두고 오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방문객 중 일부 캐릭터 스티커를 받을 것이다. 네. Parade of costumed characters. 네. 어, 이렇게 costume을 입고 있는 캐릭터들의 퍼레이드 이런 게 있다고도 하네요. Notes. 네. All visitors will receive character stickers. 네. 방문객 중 일부가 아니라 all visitors, 모든 방문객들이 캐릭터 스티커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문객 중 일부만이 아니었죠. 그래서 여기서 일치하는 거는 우리 face painting 행사가 있다라고 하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